요즘 눈에 자주 보이는 아이템엔 공통점이 있습니다. 많이 찾고 많이 남기는 리뷰가 있다는 것이죠. 삼 위 제품입니다. 은근히 인기 있고 반응도 안정적인 제품이에요. 이 위 제품입니다. 검색량과 판매량 모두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. 일 위 제품입니다. 지금 가장 많이 고르고 만족하는 베스트 아이템입니다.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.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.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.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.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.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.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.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. 당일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